이 내가 앞으로 잘해도 지가 잘했다고 생각하고 내가 못하면 더 하고 약간 그러겠다. 그래서 나와서 바로 차렸어요. 그때 당시 생각하면 내가 미칠 것 같아요. 정말 차렸는데 와, 개미 한 마리도 안 와. 개미 한 마리도. 블로그에 제가 상위 노출하는 방법을 이제 알아낸 거예요. 상위 노출이 되니까 매출이 올라가는 거예요. 와, 이게 무섭더라고요. 로아트 마법사예요!
어, 대표님 저녁 드시는 거예요?
네.
왜 라면 드세요?
밖에 나가기도 시간도 없고 그래서 지금 사무실 휴게실에서 지금 쌀국수 먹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은 사십 대 초반에 대기업에서 퇴사하셨잖아요.
네.
그때 일하실 때 일적으로는 좀 인정받고 하셨나요?
일적으로 인정은 받았죠.
근데 왜 인정받으셨는데 어떻게 보면 좀 일찍 나이인데 퇴사를 결심하신 거예요?
사실 그때가 제일 편했거든요. 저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 한 명도 없고, 법인카드 나오고, 주차장 나오고, 월급 꼬박꼬박 잘 나오고, 밥 주고, 술 사주고 너무 좋잖아요. 근데 딱 한 가지 사건이 있었어요.
아니, 무슨 사건이 있으셨길래 퇴사까지 결심하신 거예요?
제가 법무팀에 있으면서 소송은 변호사한테 웬만하면 맡기지 않았거든요. 제가 다 했어요. 손해배상 소송이 있어가지고 제가 육억 오천 정도를 제가 받아오기로 했는데 승소를 하면 육억 오천이 된 거였어요. 제가 소송을 진행하다가 가압류 진행하고 해서 거의 이제 피고가 육억 오천을 주겠다. 그렇게 이제 조정이 성립될 쯤에 대표가 연락 와서 칠억 받으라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다시 조정을 진행해서 칠억을 받아왔어요. 근데 여기서 대표가 저는 이제 어, 열심히 했다, 정말 수고했다, 그래서 인센티브 일부라도 아니면 밥이라도 사줄 줄 알았어요. 그래서 갔다 오니까 하는 말이 맞지 내가 했지? 맞지 내가 한 거지? 그런 거예요. 와, 진짜 딱 그 모습 보고 지랄 같다, 이건 못하겠다, 이 내가 앞으로 잘해도 지가 잘했다고 생각하고 내가 못하면 더 하고 약간 그러겠다. 사실 그때 나이 때는 웬만한 지식이 다 있어가지고 제가 욕먹을 일은 없었어요. 근데 칭찬받을 일도 없겠다. 그리고 앞으로 제가 사십 대 초반인데 십 년 후에 오십 대 초반에 회사 나와서 무엇을 할 것인가, 이 생각을 해보니까 치킨집을 차린다? 가맹점을 차린다? 아니면은 회사를 취업한다? 아, 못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죠. 여기서 다닐 바에는 지금 나가서 내가 노점이라도 한다. 젊었을 때 좀 고생을 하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럼 대표님 그때 당시에 한 연봉은 어느 정도 되셨어요?
그때는 한 팔천 정도 됐고요. 뭐 세금 떼고 해서 한 육백 정도 나왔어요. 근데 편했던 게 회사 다니면서 아르바이트 했거든요. 업체들도 많이 알고 아르바이트 하니까 한 천만 원은 벌었어요.
아, 근데 사십 대 초반에 천만 원씩 버는데 그걸 포기하고 나온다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네. 쉽지 않죠.
그 돈을 포기한다는 게 좀 두렵지 않으셨어요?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저는 제가 자격증만 따면 뭔가 할 줄 알고 행정사라는 거를 알게 돼가지고 육 개월 만에 회사 다니면서 취득을 한 거예요. 근데 자격증을 따고 난 이후에 좀 두려움이 오는 거예요. 진짜 잘할 수 있을까? 저에 대한 의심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난 할 수 있어. 그래서 나와서 바로 차렸어요. 차렸는데 그때 당시 생각하면 내가 미칠 것 같아요. 정말 차렸는데 와, 개미 한 마리도 안 와. 개미 한 마리도.
제가 아는 동생이 매출 삼백억대 중소기업 대표예요. 그 동생한테 술 얻어 먹으면서 밥 얻어 먹으면서 하소연하면서 그렇게 육 개월을 버티는데, 출근을 하면은 이제 직원들한테 <laughs> 하고 소리 지르고 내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 회사 다닐 때 소리 지르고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싫었거든요. 어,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육 개월 만에 생각을 바꾼 게 마케팅을 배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청년 창업으로 오픈을 했잖아요. 일억 원 대출을 받았는데 이 돈을 어디다 쓸까? 정말 아꼈어요. 근데 이거를 마케팅에 써야 되겠다. 그래서 마케팅을 제가 배우려고 아는 동생을 통해서 다른 동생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렇게 제가 육 개월 만에 마케팅을 터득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제가 실행을 해보니까 블로그에 제가 상위 노출하는 방법을 이제 알아낸 거예요. 상위 노출이 되니까 매출이 올라가는 거예요. 와, 이게 무섭더라고요. 매출이 오십만 원짜리가 백만 원이 되고 백이 이백 되고 두 배씩 뛰더라고요. 이백이 사백 되고 사백이 팔백 되고 팔백이 한 천오백 되고 거의 삼천 찍는데, 그때 농담 아니고 내가 죽을 뻔했어요. 삼천을 찍고 나니까 쓰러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그만해야 되겠다 해서 지금 유지를 해가지고 지금 한 천, 이천 정도에서 이제 머물고 있는데, 이거로 만족하지는 못하죠. 한 달에 제 목표가 십억이에요. 매출 십억입니다. 계속 에이아이 접목시키고 제 프로그램 만들고 있고 계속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마케팅을 공개를 하자.
그럼 이제 마케팅 공개하자 해서 교육 사업으로 만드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마케팅을 내가 잘하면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 수도 있는데 왜 굳이 그걸 남들한테 다 오픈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생각이에요. 저 혼자 전국적인 거를 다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 제가 혼자 삼천만 원 하는데도 죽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했던 교육을 남한테 팔아보자. 그리고 다른 데에서 형식적으로 알려주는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알려줘보자. 그래서 그 사람도 잘 먹고 잘 살게. 그리고 제가 그 사람들만 모아서 오프라인으로 특강을 한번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 사람이 강의를 듣고 매출이 올린다고 하면은 저에 대한 신뢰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저는 브랜딩이 될 거고, 그러면 저의 수익은 내려가는 게 아니고 올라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거를 그냥 다 오픈해줬어요.
요즘같이 이제 어려운 경기에도 이제 회사 다니시면서 또 퇴사를 꿈꾸시는 분들한테 좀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한테 희망과 꿈이 되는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정말 모든 사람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회사의 전무는 씨피유 정도 되는 거고, 부장은 램 정도 되는 거고, 그리고 과장은 뭐 파워선 뭐 이 정도 되는 거고, 사실 대리는 뭐 키보드 이렇게 생각해요. 사실 올라가봤자 씨피유밖에 안 돼요. 우리가 그거를 벗어나야 되거든요. 자신이 앞으로 그 기계적으로 살아서 씨피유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시고, 씨피유까지 갈 수 없다 하면 지금 노력하셔야 돼요. 지금 노량진이 오십 대, 육십 대가 많다고 하잖아요. 기술을 배우려고 하는 거예요. 기술을 배운다고 하더라도 마케팅은 꼭 공부하셔야 되고, 음식점을 차린다고 하시더라도 마케팅 꼭 공부하셔야 돼요. 주변에 보면은 항상 일 년에 백오십만 원짜리 사기당해가지고 전문가들이 더 사기를 많이 당하더라고요. 일 년에 어떻게 백오십만 원짜리를 마케팅 해주겠어요. 한 달도 아니고. 그게 왜 전문가도 사기 당할까요? 공부 안 하니까 그런 거예요.
지금부터 움직이세요. 움직이셔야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해야 할 일을 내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일을 안 하고 한 삼 개월 있다가 아 맞다 그거 안 했다 이렇게 머릿속에서 생각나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아, 난 쓰레기인가? 이런 생각 하지 않으실까요? 그런 생각을 하기 전에 먼저 실행을 하세요. 결과주의가 아니고 절차주의로 바꿔보세요. 절차만 잘 만들어 놓는다고 하면은 결과는 좋게 나올 수 있어요. 결과가 당장은 좋게 안 나올 수 있지만 나중에 언젠가는 그 절차대로 더 큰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한번 도전하시고 시도하세요. 이상 로마였습니다.